스테비아, 설탕을 대신할 건강한 천연 단맛. 윤실 지음. 칼로리 제로의 천연 감미식물. 청담동 앨리스의 몸매 비결부터 당뇨 환자까지. 디아스포라. 저자 윤실. 식물학을 전공한 이학 박사. 전파과학사 편집위원으로 다년간 활동. 과학 저널리스트로 일반인 대상 교양과학 도서를 다수 저술했다. 최근 블로그를 개설하여 교양과학 상식 및 시사성 과학 관련 정보들을 쉽게 해설하여 대중에게 전달하고 있다. 머리말. 벌꿀의 단맛보다 설탕의 감미를 일반적으로 더 좋아한다. 그런데 과체중이거나 혈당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꿀이나 설탕의 맛을 마음대로 즐기지 못하면서 살아간다. 그 이유는 설탕이 고열량 식품인데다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를 급히 상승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그래서 설탕 대신 인공감미료라든가 천연감미료를 이용하는 사람이 많다. 그렇지만 인공감미료는 발암성 또는 인체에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의심 때문에 그 사용이 자유롭지 못하다. 근래에 와서 스테비아라는 남아메리카 원산의 허브 식물의 잎을 그대로 또는 가공하거나 감미 성분만 추출하여 천연의 감미료로 활용하는 사람이 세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스테비아는 우리나라에서 아직 일반에게 잘 알려지지 못한 허브 식물이다. 이 식물의 잎을 따서 씹어보면 어찌나 단맛이 진한지 놀라지 않을 수 없다. 이 감미 물질은 설탕이나 포도당, 과당 등과는 성분이 다르고 사람이 먹더라도 에너지가 될 아무런 영양가나 칼로리가 없으며 인체에 해로움이나 부작용이 전혀 나타나지 않는다. 이 천연의 감미는 식물의 잎에서 직접 추출한 것이기 때문에 오늘날 미국, 일본, 싱가포르 등에서는 다수의 사람들이 스테비아를 화분에 심은 상태로 정원이나 베란다 또는 텃밭에서 직접 재배하여 이용하고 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소수의 사람들이 스테비아를 실내에서 키우기 시작했다. 당뇨나 과체중을 염려하는 많은 사람들은 상품화된 스테비아 잎 또는 정제한 분말을 구입하여 설탕 대신 활용하고 있다. 스테비아의 감미는 그 맛이 설탕에는 미치지 못하나 인공감미료에 비해서는 훨씬 좋고 값도 경제적이다. 또한 근래에 와서 스테비아의 감미 성분 자체가 당뇨 환자의 상태를 완화시키는 치유 효과도 있다는 의학적 발표가 나오면서 그 보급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
이 책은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재배와 활용이 시작된 스테비아라는 식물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 설탕을 비롯한 인공 및 천연 감미료, 당류에 대한 간단한 상식, 스테비아 재배 요령, 묘목이나 종자의 구입, 잎의 가공, 차, 전통식품에서의 활용 등을 소개한다. 저자는 우석대학교 생물학과 조덕기 원로교수의 자상한 소개로 스테비아를 처음 알게 되었다. 일본에서는 40년 전부터 연구 활용되고 있는 이 식물을 한국 사회에 지금이라도 알려 건강식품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말씀을 듣게 되면서 결국 책으로 만들었다. 책의 내용은 조덕기 교수와 또 한 분, 전북대학 생물학과 소웅영 원로교수가 제공해준 다수의 책과 정보와 자료가 있어 부족하나마 정리될 수 있었다. 두 분 교수에게 감사드리며 이 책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스테비아를 알게 되고 이 식물의 감미 성분을 활용하여 건강 회복과 유지뿐만 아니라 농업, 축산업, 식품산업 발전에도 크게 도움되기를 바란다. 제1장 신비로운 감미를 가진 허브식물 스테비아. 스테비아가 가진 천연 단맛. 스테비아는 화원에서 허브로 취급하면서 보급되고 있는데 아직 화원에서도 모르는 사람이 많고 그에 따라 구하기도 쉽지 않다. 허브라는 말은 영어 herbaceous plant에서 유래했다. 이 말의 본래 의미는 초본 식물을 뜻하며 이를 단축한 것이 허브이다. 이 단어를 발음할 때는 허브 또는 주로 미국인들은 H를 빼고 어브라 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허브라고 부르는 식물은 좋은 향기나 독특한 냄새를 가진 식물, 치료약으로 쓰이거나 천연 색소 성분이 있거나 질병 치료 효과가 있거나 독특한 맛과 향기 때문에 양념이 되는 식물, 접시에 담은 음식 위에 놓았을 때 아름답고 향긋하게 꾸미기 위해 쓰는 식물 등을 총칭하고 있다. 여기에 추가하여 특별하게 향은 없지만 잎에 천연 감미를 가진 스테비아도 허브로 취급한다. 허브 식물은 종류가 수백 가지이다. 이들을 전문 재배하는 허브 농장이나 허브 식물원에서는 허브를 이용한 차, 허브 요리, 비누, 향수, 탈취제 등을 만들어 판매하기도 한다. 허브라 불리는 식물이 가진 냄새, 약효, 맛 등은 종류에 따라 잎, 줄기, 뿌리, 열매, 과일, 종자, 수액, 수피 등에 포함되어 있다. 허브로 불리는 식물의 종류는 편의에 따라 다음과 같이 크게 분류할 수 있다.
향기를 가진 허브. 로즈마리, 라벤더, 박하, 감초, 인삼, 차나무. 이런 허브들은 향수, 비누 등을 만들 때 이용된다. 일반적으로 허브라고 하면 이처럼 좋은 향을 가진 식물을 말하고 있다. 요리, 향신료용 허브. 요리할 때 양념으로 이용되는 허브 종류가 다양하다. 우리나라의 경우라면 마늘, 파, 생강, 미나리, 양파, 고추, 깨, 고추냉이, 겨자, 후추나무 등이 있다. 생약용 허브. 고대로부터 생약, 의약으로 이용되어 온 수많은 종류의 식물이 포함된다. 아스피린 원료 acetyl salicylic acid를 제공하는 필리펜둘라, 말라리아 치료약인 키니네를 생산하는 싱코나, 모르핀을 함유한 양귀비, 마리화나 성분을 가진 삼, 강심제로 쓰는 디기탈리스, 콜라의 첨가물인 코카를 생산하는 식물 에리트록실룸, 이외에 정향나무, 계피나무, 감초 등 무수히 종류가 많다. 종교의식용 허브. 제사나 종교의식 때 쓰는 향, 향나무, 몰약이나 유향의 원료를 제공하는 감람나무 등이 있다. 색소 생산 허브. 쪽풀, 붉은 고추, 당근, 빨간 무 등이 있다. 벌레나 모기 퇴치 허브. 제라늄이 대표적이다. 인공 감미 허브. 감초, 스테비아가 대표적이다. 차 원료가 되는 식물. 여기에 나열하기 어려울 만큼 그 종류가 많다. 스테비아의 발견. 스테비아라는 학명을 가진 국화과의 식물은 북아메리카 서부 지역에서부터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의 열대와 아열대 지방에 걸쳐 240여 종이 살고 있다. 그러나 이 책에서 말하는 스테비아는 스페인의 식물학자 스테부스가 남아메리카에서 처음 발견하여 학명을 붙인 특별한 종이다. 그는 이 식물을 발견한 뒤 스테비아의 잎에는 설탕보다 30에서 45배 정도 강한 당도를 가진 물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차와 식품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했다. 그러나 실제의 단맛은 그가 추정한 것보다 훨씬 강했다. 브라질과 파라과이의 원주민들은 1500년 전부터 스테비아를 차와 의약으로 이용해왔다. 특히 파라과이에서는 강심제, 긴장, 가스마리 등의 진한 단맛을 삼키며 치료약으로 사용했다.
스테비아가 발견된 뒤 학술적 이름이 붙여지고 300년도 더 지난 1899년에 식물학자로서는 두 번째로 스위스의 베르토니가 파라과이에 와서 스테비아에 대해 더 조사를 했다. 베르토니는 파라과이의 원주민 구아라니족 사이에 전래해온 신비로운 감미의 잎에 대한 정보를 얻고 그 식물이 많이 자란다는 아만바이 산맥의 오지로 들어가 조사를 시작했다. 그러나 그 식물의 채집은 간단치 않았다. 그는 이 지역에서 스테비아와 사촌인 154품종의 스테비아 종류들을 채집하여 그 가운데 어떤 종류가 좋은 단맛을 가졌는지 조사했다. 그 결과 남위 23도에서 24도 부근의 아만바이 숲과 마라카슈 숲에 사는 단 한 종만 진한 단맛을 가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다. 조사에 따르면 잉카 문명 이전 시대부터 구아라니족은 이 식물을 가에, 원주민 언어로 감엽초라는 의미라 불렀으며 그들의 전통 건강차인 마테차에 그 잎을 넣어 마시고 있었다. 파라과이 원주민의 한 종족인 구아라니족만 알고 지내던 신비스런 감엽식물이 이때부터 외부 세계로 알려지게 되었다. 이 식물은 원래 파라과이와 브라질의 접경 지역인 아만바이 산맥과 말라카슈 산맥의 산록에 야생했다. 이곳은 땅이 비옥하고 비가 많이 내리는 지역으로 파라과이 강을 비롯하여 800개 이상의 하천이 밀집한 호소 지역이다. 신비스럽게도 이 남회귀선 근처에서는 면역력 강화에 좋다고 이름난 아가리쿠스와 같은 약용 버섯류도 발견된다. 초기 잉카 문명은 수도 데이아와나쿠를 티티카카 호반에 세웠다. 이곳 인디오의 조상은 동아시아에서 알래스카를 건너 남아메리카까지 이주해온 러시아의 코카서스계의 아이누였다는 설이 있다. 파라과이에 먼저 와서 살게 된 민족인 과라니족은 습지에 자생하는 신비의 식물 스테비아를 먹고 장수한 종족이었다고 알려져 있다. 16세기에 파라과이를 식민지화한 스페인 사람들은 스테비아를 발견하고는 sweet herb라는 의미의 아바 다르티에라 부르면서 매우 귀하게 여겼던 것 같다. 이러한 사실은 현재 파라과이 국립고문서 보관실에 보존된 스페인의 남미 정복 자료에 남아있다고 한다. 동양으로 전파된 스테비아. 스테비아는 그 잎의 강력한 단맛 때문에 sweet leaf, 감엽 또는 sugar leaf, 당엽이라는 별칭으로 불리기도 한다. 이 식물의 잎에 포함된 단맛은 설탕과는 아주 다른 천연의 물질에서 나오는 감미이다.
스테비아는 동양에서 맨 먼저 일본에 도입되었고, 일본인들은 이 식물을 아마이 스테비아, 단맛 스테비아라 불렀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와 달리 감초와 비슷하다 하여 감국이라 부르기도 하고 면역력을 강화시키기도 한다는 것을 알고는 면역초라 부르기도 했다. 스테비아의 단맛은 설탕 맛과 꼭 같지는 않으나 설탕에 가까우면서 꿀이나 사탕수수 시럽에서 느끼는 향을 가지고 있으며, 적당한 농도로 만든 스테비아 음료는 설탕이나 꿀처럼 입맛을 즐겁게 한다. 스테비아가 천연 감미료로서 일본에 처음 알려진 시기는 1972년이었다. 그 당시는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해오던 인공감미료인 사카린을 위시하여 추잉검의 주 원료인 치클, 사포딜라라는 열대식물 줄기에서 나오는 유액 등이 발암 위험이 있다고 하여 사용이 금지되었던 때이다. 이런 시기에 그들을 대신하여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는 천연 감미료로서 스테비아가 도입된 것이다. 이때부터 스테비아는 천연 감미료만 아니라 청량음료, 과자, 아이스크림, 건강식품, 의약의 감미제 등에 이용되었으며 non-sugar, sugarless, 스테비아 첨가 등으로 표시된 몇 가지 상품까지 개발되어 여러 나라에서 보급되기에 이르렀다. 이때 처음으로 스테비아의 감미를 첨가한 알사탕까지 시판되면서 일반에게 조금씩 알려지게 되었다. 오늘날 스테비아의 감미는 설탕을 대신하여 청량음료, 디저트, 과자와 사탕, 아이스크림, 조미료, 허브차, 콜라, 젤리, 캔디, 빵, 피클, 요구르트 등에 널리 이용되고 있다. 스테비아가 한국에 처음 도입된 해는 일본에 알려진 그 다음 해인 1973년이었다. 당시 농업진흥청에서는 스테비아를 시험 재배하면서 감미 성분이 많이 포함된 품종으로 수원 2호, 감미 성분 12.2%와 수원 11호, 23%를 개발하기도 했다고 한다. 그러나 당시에는 스테비아가 사람들의 관심을 끌지 못하였다. 스테비아는 파라과이와 브라질의 고지대에서 자라던 열대와 아열대성 식물이지만 최저기온이 영상 4도 이상인 곳이면 고위도 지방에서도 재배가 가능하다. 이 식물은 다년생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온난한 곳이라면 겨울에도 죽지 않는다. 그래서 한국의 가정에서도 화분에 심어 창가나 베란다에서 잘 키우고 있으며 대규모 재배 농장에서는 보온시설을 갖춘 비닐하우스에서 겨울을 지내기도 한다. 온도에만 주의한다면 스테비아는 극지방 가까운 위도에서도 키울 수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 기후 조건에서 스테비아를 보온시설하여 재배하려 한다면 경제적으로 크게 불리하다.
중국에서는 사계절 따뜻한 지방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매우 경제적으로 대규모 생산을 하고 있다. 스테비아의 잎에는 해충이 잘 찾아오지 않는데 그 이유는 감미 성분인 스테비오사이드가 해충의 접근을 막아주도록 진화된 때문이라고 생각되고 있다. 이와 같이 병충해가 적다는 것은 재배에 매우 유리하다. 또한 스테비아 잎에서 추출한 수액 성분을 농작물의 잎에 살포하면 해충의 피해를 막기도 한다. 스테비아 재배법에 대해서는 제3장에서 소개한다. 스테비오사이드는 안전한 천연 감미물질. 스테비아에서 추출한 정제는 스테비오사이드, 스테비올 글리코사이드, 레비아나, 레베아운디오사이드 A 등의 이름으로 불리며 이들이 당뇨 환자와 다이어트용 건강식품 첨가물로서 널리 보급되기 시작한 시기는 최근이다. 2008년 이후 미국의 FDA를 비롯하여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2009년부터는 멕시코, 2012년부터는 유럽연합 나라들이 스테비아의 잎 자체는 물론 정제한 것도 인체에 무해하다고 발표한 이후부터이다. 그에 따라 코카콜라사는 2009년부터 자체적으로 생산한 스테비아 정제를 트루비아라는 이름으로 다이어트용 콜라에 첨가하여 미국만 아니라 이웃나라에도 보급하고 있다. 트루비아는 코카콜라사가 세계 최대 다국적 농산물 회사인 카길사와 협력하여 생산한 것이며 이 상품명으로 일반 소비자들에게도 판매하고 있다. 현재는 펩시콜라사도 스테비아 정제품을 퓨어비아라는 이름으로 생산하여 다이어트 콜라에 첨가하고 있다. 미국의 유명한 인공감미료 회사로서 그동안 사카린을 보급해온 쿰버랜드 패킹사는 최근 스테비오사이드를 원료로 한 천연 감미료를 생산하여 스위튼로라는 상품명으로 시장에 내놓았다. 음료수의 감미가 된 스테비아. 천연 감미료 중에 영양가가 전혀 없으면서 설탕 맛에 가까운 강한 단맛을 가진 것은 스테비아의 잎에 포함된 성분이 가장 강하다. 미국의 영양학자 보든 박사는 그에 져서 지상 최고의 건강식품에서 맛이 설탕과 비슷하면서 그를 대신할 수 있는 최고의 천연 감미료는 트루비아라고 쓰고 있는데, 트루비아는 스테비아를 정제하여 흰색 가루처럼 만든 코카콜라사가 사용하는 상품의 이름이다.
스테비아가 인체에 미치는 효과. 스테비아는 영양가 제로의 다이어트 감미식품. 단맛을 가진 대표적인 천연식물로는 사탕수수, 사탕무, 한약에 거의 빠짐없이 넣는 감초, 감초라는 식물의 지하경 등이 대표적이다. 감초의 단맛은 설탕과 동일한 성분이며 여기에 여러 가지 냄새와 약효를 가진 성분이 포함되어 독특한 단맛을 낸다. 스테비아의 감미는 설탕이나 포도당, 과당의 맛과 다소 다른데 혀에서 설탕보다 단맛이 천천히 느껴지지만 오래도록 입안에 남아있으며 농축된 것은 약간 쓴맛으로 느껴진다. 스테비아의 단맛은 스테비올 글리코사이드라 부르는 물질, 줄여서 스테비오사이드에서 나오며 그 감미도는 같은 무게일 때 설탕의 200배에서 300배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스테비아의 감미 주성분인 스테비오사이드는 고열에도 잘 변하지 않고 산과 알칼리에도 강하며 미생물에 의해 발효되지도 않는다는 사실은 1931년에 프랑스 화학자에 의해 일찍 밝혀졌다. 스테비아가 오늘날 주목받게 된 큰 이유는 이 식물에서 추출한 스테비오사이드를 인체 소화기관이 흡수하지 않으므로 영양가가 없어 혈액 속의 당 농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뿐만 아니라 이 물질은 인체에 아무런 부작용을 나타내지 않고 소화기관을 그대로 통과하여 배출된다. 이러한 특성을 일찍 알게 된 일본에서는 1970년대 초부터 스테비아를 설탕을 대신하는 건강식품으로 적극 활용해왔다. 그러나 미국, 캐나다 및 유럽 국가에서는 1990년대 초까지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건강식품으로 인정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들 국가에서도 이전부터 스테비아 제품이 시판되고 있었다. 그러다가 2008년에야 미국의 FDA가 스테비아를 건강보조식품으로 정식 허가하게 되었고, 이어 2011년에는 유럽 국가까지 감미료로 사용하도록 인정했다.